나를 귀여워서 입덕했다 손. 나를 살짝 섹시한 걸로 입덕했다 손. 오, 섹시가 좀 더 열정적이네, 확실히. 근데 입덕하고 보니까 귀여워졌다 손. 그쵸. 귀엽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큰일난거래. 어, 귀엽다. 어, 큰일 났다. 이거래. 그냥 신경 쓰이는 순간 이렇게 막 내 마음에 혹시 여기 입덕 부정기 계세요? 어, 에이, 입덕 그럴 수도 있잖아.
여기를?
그러니까 난 궁금한 게 입덕 부정기인데 아, 오늘 창균이 공연을 통해서 내 부정을 하든 입덕을 하든 하겠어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. 난 그게 궁금했고.